제 직업은 강아지 유튜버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소녀의 행성 채널을 운영하면서 느낀 점이나 노하우에 대해 공개를 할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유튜브를 위해 강아지를 입양하는 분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반려동물과 행복한 일상을 기록하는 마음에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노파심의 잔소리가 길었죠? 우선 구독자님들께 강아지 유튜버에게 궁금한 점이 있는지 질문해달라고 했어요. 궁금하신 질문을 취합하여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밤하늘이님 혼자 모든 걸 다 하시나요? 소행성 채널은 몇 명이 운영하고 있나요?
저랑 제 남자친구 둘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행성 즐겨보는 이유 중 하나가 짧은 영상의 컨셉과 스토리텔링이 명확해서인데 이야기가 나오기까지의 과정이 궁금합니다.
편집은 제가 하고 기획은 남자친구랑 같이 합니다. 하지만 보통 일상 영상은 그냥 상황 보고 냅다 찍다 보니 일상 흐름에 따라 영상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 예를 들면 물이 먹고 싶은 강아지 모습을 촬영했는데 이 부분만으론 영상 한 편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아, 언젠가 만들어지겠지 기억을 해두고 있다가 나중에 귀여운 모습들을 추가로 촬영하여 영상 한 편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약 오 개월이 걸렸습니다. 매일 새롭게 촬영되는 상황에서 예전에 찍어둔 영상도 기억해야 하고 걸러야 하는 부분이 많다 보니 힘들긴 한데요. 고생한 만큼 좋은 영상이 탄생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매번 어렵게 완성하는 게 아니라 쉽게 완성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일상은 묵히다가 완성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영상을 제작하실 때마다 주제를 이번엔 이런 내용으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보자 하시는 게 있을 텐데 그런 건 어디서 얻나요?
평소 아이들과 생활하다가 아, 이거 영상 하나 나오겠다 싶은 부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옷장 안에 있는 옷들이 자꾸 밖에 널브러져 있는 걸 보고 소녀가 옷장 문을 열고 훔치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를 설치하고 소녀가 옷을 훔치는 모습을 포착합니다. 또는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일단 찍어놓고 보니 나중에 이야기가 완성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제목을 짓고 나서 영상이 완성되는 게 아니라 영상 흐름대로 만든 후 업로드 직전 영상 제목을 짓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강아지도 대본 보고 영상 찍나요?
아, 이거 너무 귀여운 질문 같아요. <laughs> 당연히 아이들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혹시 편집이나 그런 건 어느 앱으로 하나요?
편집은 어도비사의 포토샵과 프리미어 프로라는 앱을 사용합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쓰던 편집 앱이 프리미어 프로인데 편집의 자유도가 높아서 매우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영상 편집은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하고 자막은 포토샵을 사용해서 자막에 넣습니다.
일단 영상 자체가 자연스러운데 하루 종일 카메라를 켜두고 편집한 건지 궁금함.
카메라를 항상 들고 생활하진 않지만 제가 있는 곳 옆에 카메라를 두고 있긴 합니다. 일을 하다가도 갑자기 애들이 웃긴 행동을 하면 옆에 있는 카메라로 순간 포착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외출 시엔 휴대폰도 멜 수 있는 형태의 케이스로 바꿔서 필요한 경우 바로 촬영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이들이 웃긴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마다 카메라가 없어서 놓친 적도 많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순간 포착을 잘 하기 위해 카메라를 항상 근처에 두고 생활합니다.
편집은 한 몇 시간 걸리나요?
대략적으로 영상 편집은 일 분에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 영상 평균이 사 분에서 오 분인 걸 감안하면 한 편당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짐작이 되실까요? 여기서 촬영 시간은 빼고 오로지 편집 시간입니다. 프리미어 프로 앱을 보면 이렇게 수많은 컷 편집 속에서 고작 이 정도만 남는 거랍니다.
아이들이 말을 너무 안 들어서 촬영을 접으신 날도 있나요?
촬영을 접은 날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맨날 말을 안 듣거든요. 강아지다 보니 제가 생각한 대로 행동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땐 그냥 그런 엉뚱한 모습 그대로 촬영을 합니다.
여행 가실 때 드론 같은 걸 누가 날려서 찍는 건가요?
제 남자친구가 드론을 날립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만 해도 드론은 아무나 날릴 수 있었는데 이젠 자격증이 있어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격증을 따고 열심히 연습해서 날리고 있습니다. 드론도 날릴 수 없는 비허용 지역이 있는데 드론을 날릴 수 있는 지역에서만 날린답니다.
조심스레 질문드려봅니다. 영상에 뜨는 소녀의 행성 로고와 자막은 어떻게 만드신 건가요?
이건 어도비 포토샵을 이용해서 만들었어요. 포토샵 같은 경우는 전공과 관련되어 있어서 평소에도 잘 다룰 줄 알았고 경험을 토대로 열심히 뚝딱뚝딱 만들었습니다. 채널의 일러스트나 인트로도 직접 어도비 포토샵과 프리미어 프로 앱을 이용하여 만들었습니다.
편집하는 법 궁금해요. 혹시 혼자 배우셨는지 기깔난 편집법이 궁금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독학으로 배웠습니다. 전공으로 포토샵은 배울 수 있었지만 프리미어 프로는 처음이라 난감하더라고요. 필요한 기능에 대해 찾아가며 편집하다 보니 금방 익숙해졌습니다. 요즘 유튜브에도 편집하는 법에 대한 영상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프리미어 프로의 경우 어도비에서 따라하면서 기능을 배울 수 있는 아지트 챌린지를 운영하고 있어요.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템플릿 영상이 제공되어 영상을 보고 따라하며 쉽게 배울 수 있겠더라고요. 아지트 챌린지의 경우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제가 만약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다면 쇼츠 영상도 많이 올릴 것 같아요. 요즘 유튜브에서 쇼츠를 많이 밀어주다 보니 노출도 많이 되고 조회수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곧이어 쇼츠 만드는 꿀팁을 어도비 미션 카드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소녀가 무언가를 메고 오네요. 이상하게 가방이 열고 싶어집니다. 가방 안에 웬 미션 카드가 있어요. K 덕질을 보여주세요. 덕질을 보여달라고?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의 자동 reframe 기능을 활용해
소행성의 귀여운 반려견 직캠을 만들어 K덕질을 보여주세요.
아, 반려견 직캠을 그냥 만들면 되는 건가?
아, 직캠하면 세로캠이지.
지난 수요일에 업로드됐던 붕붕이 영상을 세로로 함께 만들어 볼까요? 일단 프리미어 프로 앱을 열고 왼쪽 상단에 있는 새 프로젝트 클릭!
편집할 영상을 불러올 거예요.
바탕화면에 있는 우주 영상을 불러올게요. 편집할 파일 위치는 일단 바탕화면으로, 이름은 우주 세로캠이라고 편하게 지을게요. 만들기 누르고 프리미어 프로를 시작해봅시다.
가로를 세로로 일단 바꿔봤어요. 에? 아, 그랬더니 우주 얼굴이 잘려버렸더라고요. <laughs> 잠깐만, 미션 카드에 자동 reframe 기능을 활용하랬지? 다시 한번 해보자. 우주 영상을 불러온 후 프로젝트 패널에 있는 시퀀스 우클릭, 시퀀스 자동 reframe, 세로 모드니까 대상 종횡비는 구 대 십육으로, 동작 추적은 우주가 빨리 움직이니까 빠른 모션으로 선택하고 만들기 클릭. 오, 이제 얼굴이 안 잘리네. 가로 영상을 세로로 바꿨을 때 자동으로 안 잘리게 해주는 기능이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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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비싼 거 저거.
이런 건 세로로 된 유튜브 쇼츠 영상이나 아니면 정사각형의 인스타 동영상에 쓰기 좋겠다. 아니면 아이돌 세로 직캠하면서 덕질해도 좋을 듯? 가로 영상 세로로 쉽게 바꿔버리자. 미션 완료! 어도비 아지트의 우주 영상이 템플릿으로 제공이 되니 여러분들도 따라서 연습해보세요. 오늘 제가 받은 미션 카드는 어도비 아지트 챌린지예요. 어도비 아지트 챌린지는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유저들에게 챌린지 및 따라할 수 있는 콘텐츠를 제공해 앱 활용을 독려하는 공간입니다. 이왕 하는 거 우리 선물을 받아보면서 해볼까요? 따라해서 완성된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챌린지 해시태그와 함께 올려봅시다. 참여만 해도 선물 증정해 운이 좋으면 맥북 에어도 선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선물을 받아보려면 반드시 이벤트 참여 페이지에 등록을 해야 하니 참고하세요.